오늘은 인천 영흥도로 떠나봅니다. 영흥대교가 훤히 보이는 한 식당으로 제작진을 부른 주인공. 혹시 식당 사장님인 걸까요?
서비스로 2인 우리 포장해가지고 와서 먹으면 되겠다. 그러니까 둘이 그러면 배 터지게 먹을 수 있겠다, 언니.
캠핑 경험이 적은 언니 종임 씨와 캠핑 4년차 동생 미경 씨인데요. 집 떠나 캠핑 나오면 음식을 따로 만들어 먹기보단 캠핑장 근처 맛집에 들러 현지 음식을 사 먹는 걸 추천한다는데, 간편할 뿐만 아니라 지역 경제까지 살릴 수가 있어 일석이조.
매번 다른 걸 먹는 재미가 있죠.
두 분은 근데 무슨 사이세요?
언니 동생이고요. 친자매는 아니고요.
네.
사회에서 만났는데 한 15년 정도 만난 사이예요.
우와, 대단하시네요.
친자매는 아니에요?
네, 친자매는 아니고요.
근데
닮았어요? 근데 친자매보다 훨씬 더 가까운 사이?
그래 보여요.
여행이면 여행, 운동이면 운동. 남편도 취향 맞추기 힘든 취미 생활들을 같이 하며 인생을 즐기고 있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올게요.
어떻게 처음 만나셨을까요?
가자, 언니 추워.
두 사람의 네 바퀴 여행을 책임지고 있는 캠핑카는 동생 미경 씨가 4년째 타고 있는 픽업트럭의 적재함에 캠퍼를 올린 형태로 평소엔 픽업트럭, 캠핑 갈 땐 캠핑카로 변신하죠. 일전에 방송된 픽업트럭 캠핑카는 적재함에 하드탑을 설치해 침실 정도의 공간밖에 나오질 않았는데요. 미경 씨의 픽업트럭 캠핑카는 침실은 물론 갖출 건 다 갖췄다니 기대해봅시다.
저 무게를 다 버티는군요.
궁금증만 가득하는 채 도착한 곳은 소나무 숲에 둘러싸인 인천 영흥도의 한 캠핑장인데요.
아우, 드디어 도착. 어? 언니 생각보다 날씨가 덜 추워.
그러게, 날씨는 덜 춥다, 야.
그러게. 잠깐만.
캠핑카 내부에 들어가려면 꼭 설치해야 할 게 있답니다. 첫 번째는 계단. 그렇다면 두 번째는?
언니, 내가 언니가 몸무게가 조금 나가면은 내가 이거 안 내려도 되거든? 언니가 몸무게가 너무 많이 나가서 출렁거릴까봐 내가 내려주는 거야.
내가 보기에는 너랑 나랑 별 차이 없어?
미안해.
이럴 때 보면 친자매 같네요.
지지대를 설치해줘야 안전하게 캠핑을 즐길 수가 있답니다. 본격적으로 바퀴 달린 집들이를 시작할 차례. 그런데 아직은 내부 공개 불가? 이대로는 제대로 구경할 수 없다며 뭔가를 보여주겠다고 하는데요.
층고가 좀 낮잖아요.
요것도 이제 그냥 스위치만 누르면 올라가요.
우와.
럴수 이럴 수가. 이 정도는 돼야 신박한 캠핑카 축에 낄 수 있을 터.
야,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군요.
지붕 전체가 솟아오르는 팝업 텐트 덕분에 픽업 트럭이 두 배나 커졌습니다. 자, 이제 진짜 들어가 볼까요?
확장 전엔 서 있을 수도 없는 거실뿐이었는데 확장 후 개방감 좋은 침실이 생긴 것. 주방 시설은 과감히 없애고 필요한 가전제품을 챙겨서 다닌다는데요. 에어컨과 천장형 TV면 오케이. 그렇다면 가장 신경 쓴 부분은?
이게 지금 다 수납장이에요.
각종 캠핑용품을 보관하기 위해선 크고 작은 수납 공간들이 필수라죠.
엄청 많은데요?
그리고
저거 뭐예요?
요거요? 요거는 식탁.
텅 빈 거실에 식탁을 설치할 수 있다며 몸소 시범을 보이는 미경 씨.
조립식이군요.
이렇게 밀 수도 있고.
아이고. 고장난 거 아니죠?
어머.
어떡해.
이거 빼고 찍자.
<laughs>
<laughs> 그럼 침실로 넘어갈까요?
이렇게 둘이서 우리는
이러는 둘이는 얼마든지 누워서 지내요. 이렇게는.
이렇게 놓으면 언니하고 싸우면 이렇게 떨어져.
충분하네요.
<laughs> 언니하고 기분이가 좋으면 언니 옆에 이렇게 붙어있고.
그리고 이 픽업트럭 캠핑카에 비밀 변기가 있었으니
자, 침대를 빼드릴게요.
예.
당기는 것도 한 손으로 이렇게 당기면 돼요.
땡기기만 하면 돼요.
네.
저 뒤에 뭐예요?
침대 역시 2배 확장된다는 것.
아.
늘어난 공간에 매트리스를 깔면 4명은 충분히 잘 수 있대요. 놀라긴 이르다. 천막 속 공간의 정체는?
이렇게 열고 샹 열고 들어가면
어머.
아니, 이곳은 화장실 아니던가.
아니, 샤워기도 있어요.
앉아서 그래서 샤워를 하면 훨씬 더 얘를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여행 다니는 걸 좋아해서 제 딸하고도 다니고 언니하고도 다니고 이러려고 이제 이걸 장만한 거죠.
남편분이랑은 같이 안 나오세요?
남편이 없어요.
아하.
아, 어렸을 때 헤어졌어요. 서로 성격도 안 맞고 의견도 안 맞고. 그래서 우리 여기 있잖아요, 남편.
내가 네 남편이잖아.
<laughs>
내가 네 남편이잖아.
당근 아니야? 언니 우리 신랑 아니었어?
그러니까 내가 네 신랑 노릇하느라고 힘이 든다.
듬직하네요.
미경 씨가 외롭지 않도록 늘 곁에서 따뜻하게 안아주었다는 종임 씨.
아, 빨리 와.
언니를 위해서 내가 따끈한 커피를 한 잔 끓여줄 거야.
아니, 아니요. 그렇게 밀면 안 돼요. 이게 다리가. 당신 손에 가면 나만 아는 게 없지요. 다 굳어지니까.
그치? 나도 그렇게 생각해, 언니.
알고 보면 허당이래요.
언니가 그만해줘.
네.
아이고, 아이고.
아니, 건조해가지고.
그런데 미경 씨는 왜 캠핑카를 마련했을까요?
아이들 키우고 그러면서 일만 하고 사는 게 너무 억울해서 사실은 나만을 위한 작은 호사, 사치? 나를 위한 시간이나 나를 위한 공간이 필요했었어요. 근데 저한테는 굉장히 위로가 많이 되는 공간이에요.
4년 전 갑상샘 기능 이상 진단을 받고 스트레스 해소차 캠핑을 시작했다는 것.
지난 10월 달에 제가 여기 갑상선에 이제 혹을 제거 수술을 받았어요.
좀 놀랬죠. 왜냐하면 워낙 건강하게 잘 지냈어요. 그랬는데 다행히 수술 잘 마치고 건강해서 또 이렇게 같이 나오게 돼서 전 나름대로 참 기쁘죠. 그리고 또 동생이랑 다니면 하나 좋은 게 또 있어요. 제가 원래 마당발이라서 전국 각지에 또 이렇게 거래처 사장님들이 좀 많거든요. 따뜻하게 많이 먹을 수 있도록 좀 많이 도와주시고 그러세요.
아, 그렇네요.
언니, 먹는 것만 좋아하는구나. 나는 눈에 안 들어오는구나, 언니.
오늘은 둘만의 특별한 추억을 만들려 한다는데요.
빨리빨리.
아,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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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
추워.
아, 영하권 날씨에 웬 반바지래요?
예?
어머, 이 추운 날.
아니, 뭐, 물놀이라도 가세요?
추워요.
추워요.
비켜주세요. 우리 뛰어야 돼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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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시는 거예요?
어디 동계 훈련이라도 가는 걸까요? 갑자기 질주하는 두 사람을 일단 쫓아가 봤는데요. 겉옷까지 벗어던지고 이들이 찾아간 곳은?
엄마랑 여기 밖에 봤나 봐.
어머, 언니.
어, 설마 찜질 하시는 곳이에요?
대박이야. 대박. 와.
아, 사우나인가 봐요.
이곳으로 말할 것 같으면 캠핑장에서 운영 중인 핀란드식 사우나란 말씀.
이야.
일정 금액을 내면 3시간 동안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어 캠퍼들에게 인기래요.
우와, 신기하다.
대박이지.
이야, 대박.
야, 이렇게.
뭐든 좋은 건 언니와 함께 즐기고 싶다는 미경 씨.
언니는 여동생이 없고 저는 위로 언니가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에게는 친형제 이상의 언니이고 가서 밥도 먹고 가서 언니 밥 내놔 소리도 지르고 이제 그러거든요.
네가 나한테다 대고 그냥 언니 언니 맨날 이러면서 그냥 언니 잘 있어, 뭐 어디 아픈 데는 없어 이러면서 안부 전화해주고 맨날 그러니까 그게 난 너무 고맙지.
언니 같은 남자를 만났으면은 참 재밌게 잘 살 수 있었지 않았을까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, 그건 아니야.
<laughs> 아, 이거 사는 건 또 다른 얘기죠.
만약에 니랑 나랑 하나는 여자 하나는 남자로 만났으면 예전에 찢어졌어. 조금 손이 많이 가는 동생이야.
아, 언니 생각은 다르시네요.
<laughs>
언니, 내가 그렇게 손이 많이 갔다?
응, 그렇죠.
잘 사귄 친구 하나 열남편 안 부럽다. 15년간 끈끈한 우정을 이어온 두 사람.
언니 김치 좀 받아주세요.
서로 티격태격 하다가도 언제 그랬냐는 듯이 서로를 챙기는 친자매와 같다는데요.
와, 맛있겠다.
야, 그런데 특히 음식을 같이 만들 때면 꼭 의견 차이가 생긴답니다. 그도 그럴 것이?
언니, 문어를 조사하면 어떡하니?
아, 너무 잘게.
아니야, 이렇게 조사해야 돼.
아니, 조금만 커야지. 애가 너무 조사놓으면 되겠니?
맨날 해줄 때마다 해주면 먹기는 잘 먹으면서 꼭 한마디씩 먹더라.
아무렴 어떻습니까? 시원한 해물탕 맛은 변함이 없을 테니.
이것도 넣어버리자, 한꺼번에.
야, 너 국수 담가버려놓냐?
좀 먹다 넣지 않나요, 보통?
아, 진짜.
아, 진짜.
아, 조금 타입이 나뉘네요.
야, 이걸 건져 먹고 넣어야 되는데 거기다 대고 국수를 바로 넣으면 어떡해, 이거를.
언니, 그냥 넣는 거야.
아, 진짜. 너 때문에 못 산다, 내가.
언니, 괜찮아. 그냥 다 뱃속에 들어가면 어차피 똑같아.
내가 뭐.
그건 맞죠.
말다툼 끝에 완성된 해물탕, 아니 해물 칼국수.
맛있으면 됐죠.
네, thank you.
제대로 드시네요.
뜨끈한 칼국수 덕에 서운함도 사르르.
잘 익었어?
맛있어. 맛있어.
아, 밖에서 먹으니 얼마나 맛있겠어요.
끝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다는 미경 씨.
이제는 여적지 열심히 달려왔으니까 조금씩 우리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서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, 언니. 그 시간 언니랑 함께하고 싶어.
오케이. 나도 찬성.
사랑해, 언니.
사랑해.
두 사람의 뜨거운 우정 앞으로도 영원하길 바랍니다. 부릉 부릉.